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로운 삶을 살게 되고, 미련한 자와 동행하면 미련하게 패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말씀을 통해서 변화되는 걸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어제 저녁에도 시편 23편 4절부터 쭉 묵상하면서 초점을 5절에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는 부분을 설명을 드렸는데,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그의 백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왕, 제사장, 선지자에게 기름 부었던 게 신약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들에게 기름이 부어졌습니다. 기름이 부어졌다는 의미가 뭘 얘기하냐 하면요, 생물학적으로 보면 양들에게 있어서 기름은 생명과도 같습니다. 왜냐하면 기름이 해충제와 섞여서 코파리 때문에 양들이 견디질 못합니다. 왜? 풀도 뜯지 못하는 이유는 코파리로부터 자기를 지키지 못합니다. 그래서 기름을 부어줘야 돼요. 기름을 발라줘야 되고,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양들이 행동 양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만나면 반가워서 어떻게 하냐면 동물들이 친근하게 할 때 어떻게 합니까? 가서 볼을 비비고 이마를 비빕니다. 양들이 똑같아요. 그런데 옴이 걸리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전체가 다 걸리는 겁니다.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퍼지는 거예요. 그래서 흠 없는 양은 이렇게 질병에 걸리지 않은 양, 이런 죄로 인해서 무죄한 그런 양들을 말하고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생육하는 과정에 있어서 수컷끼리 싸워요. 어떻게 싸웁니까? 머리를 가서 박치기를 하면서 싸웁니다. 동물들은 사슴이나 그 류가 다 비슷합니다. 박치기를 하는데 박치기를 해도 박치기가 안 되게 하는 게 뭐냐면 기름으로 붓는 겁니다. 뭘 얘기하고 있냐면요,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다윗에게 기름이 부어져서 그의 생애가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역사하신 것처럼 우리 생애도 똑같습니다. 가만 놔두면 죄로 무너질 수밖에 없고 가만 놔두면 죽을 수밖에 없는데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죄를 이기고 이 땅에 사는 동안 화목한 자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으로 주 앞에 쓰임받는 사람으로 우리를 세워준 겁니다. 그래서 우리 나의 나 된 건 하나님의 은혜로 됐다고 고백하는 건 뭐 때문에요? 하나님의 기름 부음으로 된 겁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기름 부으시고 이 땅에서 의의 길, 거룩한 길을 걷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시편 23편을 보면서 뒷부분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기름으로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그걸 보고 나니까 어떻게 해요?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니. 라디프라는 말은 군사용어입니다. 쫓아다는 거예요. 쫓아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름 부은 자를 뭐가요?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토브와 헤세드를 가지고 어때요? 추격하듯이 쫓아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불보듯 뻔하다는 거예요. 왜? 기름 부음으로 인해서 내가 죄를 이기고 이 땅에서 의를 행하면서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니까 내가 거할 것이 저 천국이라는 것이 너무나 선명하다는 거예요. 다윗이 목자 되신 여호와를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 본문을 이렇게 대하면 그냥 가슴이 절로 고개가 숙여집니다. 너무 감사해서 이게 하나님 은혜구나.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은혜인 양들이 목자의 음성을 쫓아가는 겁니다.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건 그거예요. 양들의 생명은 뭡니까? 눈이 좋은 것도 아니고, 그죠? 오직 뭡니까? 귀로 듣는 거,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믿음으로 행하는데 여기에 양들에게 은혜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사시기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 지혜 있는 자, 하캄이란 말은 원래 일에 능통한, 정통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주로 성막 건축할 때도 그 능통한 사람들, 또 뭐 배를 운행하는데도, 뭐 직물을 짜는데도, 뭐 곡을 하는데도 전문적으로 곡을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썼던 단어입니다. 근데 일에 능통하는데 지혜 있는 자는 어떤 사람이냐 하면 하나님 말씀을 두려워하고 그것을 삶의 지침으로 삼은 사람입니다. 아주 능통한 사람이, 이게 능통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다른 데 능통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데 능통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지혜 있는 자라는 거예요. 이 지혜 있는 자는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거예요. 바로 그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람이 베푸는 교훈은 어떤 걸까요? 그래서 오늘 14절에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벗어날 수 있는 생명의 샘인 지혜자의 교훈을 듣고 따르라는 겁니다. 지혜자의 교훈. 그래서 교훈을 들은 당시에는 귀찮고 불편한 것으로 느껴질 수 있지만 결국에는 그들의 사망과 멸망의 덫에서 구원할 귀한 교훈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처럼 귀한 교훈이기 때문에 솔로몬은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푸시고 그 길을 형통하게 하시지만 괴사한 자, 거짓을 쫓아가고 하나님의 교훈에 대해서 부정적이고 불성실한 태도로 일관하는 사람들의 인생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막으시고 저주하시면서 패망에 이르게 될 것이다. 이 얘기를 솔로몬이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역사 속에서, 성경 역사 속에서 그럼 이렇게 이거 우리가 말하는 냉탕 온탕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많습니다. 그 가운데 대표적인 사람이 이스라엘 역사에 보면 남유다 왕 요아스라는 사람입니다.
요아스는 그의 조모 아달랴의 계략으로 모든 왕자들이 살육됩니다. 구사일생으로 살아난 아하시야의 유일한 혈통입니다. 아달랴의 눈을 피해서 한 6년 동안 숨어 지냅니다. 성전에서. 그리고 제사장 여호야다의 도움으로 아달랴를 폐하고 왕에 오르는 영광을 얻었는데 그때 올랐을 때 나이가 7살입니다. 굉장히 어리죠. 이 영적인 지도자이자 아비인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정치를 행할 수 있는 성군이 됩니다. 그런데 영적 아비였던 여호야다가 죽게 되니까 그가 하나님의 교훈을 버립니다. 말씀을 버려요. 그래서 교훈을 버리고 괴사한 자들을 따라 교훈을 따라 우상을 섬기는 등 악을 행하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 말씀을 대언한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돌로 쳐 죽입니다. 아주 큰 죄를 범하죠. 그럼 결과 어떻게 됐는가? 아람 군대 공격을 받아 크게 패했고 노략을 당했고 뿐만 아니라 큰 상처를 입은 그의 심복에 의해서 모살되는 어떻게 되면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것은 뭘 얘기하냐면 지혜자의 교훈을 따르는 삶과 괴사한 자의 길을 걷는 사람의 삶이 어떤 결과를 빚게 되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한 사람의 인생 속에 비춰진 단적인 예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단면이라는 게 뭐냐면 가정에 있을 때나 교회에 있을 때나 직장에 있을 때나 똑같은 모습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의 사람이에요. 우리는 기름 부음 받은 자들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들, 그죠? 죄를 이기는 사람들, 화목을 도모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신약시대 성령의 기름 부음을 주셨는데 똑바로 살아야 됩니다. 이제 17절 만약에 보시면은 악한 사자는 재앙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되느니라. 우리는 신약으로 보면 뭡니까? 대사예요, 대사. 하늘의 대사입니다. 천국 대사. 여러분 누가 대사로 어느 나라에 갔는데 그 대사관에서 일하는 사람이 그 직무에서 벗어나서 막 행동하면 여러분 뭐라고 그럽니까? 뉴스 보다 말고도 그 사람 웃긴 사람이네. 가가지고 그래 국가가 원하는 일을 해야지 그게 뭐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죠? 왜? 뭐 때문에요? 대사니까. 하늘 대사예요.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고 백성이고 해야 될 일이 분명히 선명하다는 겁니다. 천국 가서 보고해야 되고 매 순간 보고해야 될 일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대사예요. 그러니까 초점이 어디 맞춰 있습니까? 하늘나라에 맞춰져 있는 사람이에요. 거기서 원하는 거를 이 땅에서 살아내는 사람들이 이 대사입니다. 대사. 그 뜻에 맞춰서 움직이는 거예요. 이 동향이 어떤지 뭐 전체적인 거를. 그러니까 그렇게 본다면 우리가 뭘 어디에 초점을 맞추고 살아야 되느냐는 거예요. 초점을. 그래서 오늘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푸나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하다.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지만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지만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하다. 이 선한 지혜는 타인인 다른 사람과 관계될 때 사람들로 하여금 바른 길로 걷게 하는, 삶에 있어서 그의 삶을 도와주는 여러 가지 윤리적인 지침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을 만나게 됐을 때 많은 도움을 받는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났는데 아유, 저 사람 도움이 안 돼. 내가 의롭게 살려고 하는데 저 사람 만나면 꼭 죄 짓게 돼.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죄를 지려고 했다가도 여러분을 딱 만나면 어떻게 돼요? 아유, 저 사람 때문에 내가 또 오늘 또 틀렸네. 내가 또 바른 길을 걸어야지 뭐. 이렇게 돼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가는 데는 뭐예요? 이 기름 부음 받은 자예요. 여러분, 성령의 기름 부음이 충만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지혜가 있는 사람들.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의의 길로 인도하는 사람들. 그래서 여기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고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그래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생명의 샘인 지혜자의 교훈을 듣고 따라갈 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돌아다니면서 어떻게 해요? 말만 하는 게 아니라 행실도 바라야 되겠죠. 언행일치의 사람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괴사한 자 빠가들한 말은 숨어서 몰래 다니고 배반한 <clears throat> 분사 복수형으로 돼 있어서 아주 부정하게 행동하는 사람들, 배반자들 이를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 15절에 보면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푸나, 그죠? 은혜를 베푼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과 수직관계보다는 대인관계에서 베풀어주는 어떤 친절, 호의, 그죠? 구약으로 말하면 홱이라는 단어인데 호의를 베풀어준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반절에 이 괴사들, 괴사한 사람들, 빠가들한 이 단어는 아주 부정하게 행동한 사람들, 배반자들. 그들의 길은 어떻게 해요? 험한다. 그러니까 그들은 살아가는 동안 막 그냥 자기들 멋대로 사는 것 같지만 그들의 길은 험하다는 거예요. 이게 예탄이란 말인데 거칠다는 거예요. 힘세고 거칠다. 이거는 바위나 돌 무더기로 된 험난한 지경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거짓된 사람들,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사악한 자의 길은 말 그대로 험하다는 거예요. 큰 바위가 있는 이런 산을 건너는 것과 같은 험난한 지경을 건너는 것과 같다. 그래서 이 14절, 15절 말씀에서 그렇게 표현하고 있고, 16절 말씀해 보시면 무릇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행하거니와 미련한 자는 자기의 미련한 것을 나타내느니라. 슬기로운 자, 아룸이란 이 단어는 제가 성경에서 특별히 잠언서에서 우리 한글 개역 성경은 어떻게 해요? 신중한 사람으로 보는 게 맞다. 제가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왜 번역을 하는 과정에서 그렇게 돼 있다. 그래서 신중한 사람은 자기 지식을 자랑하지 않고 모욕도 참고 자기가 가는 곳을 제대로 바라보고 위험을 알아채고 적절하게 처신하고 지식으로 관을 쏘고 하는 그런 모습을 아주 다양하게 나타나거든요. 그 신중한 모습이 오늘 본문에는 16절에 슬기로운 자, 신중한 자는 어떻게 해요? 지식으로 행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중한 자는 자신의 감정, 주변의 여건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입각해서요?
바른 지식에 의해서 움직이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뭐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그래서 신중한 사람은 지식으로 행하거니와, 그러니까 자기 생각이 아니에요. 바탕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신중한 사람으로, 슬기로운 자로 하나님 말씀에 바탕을 둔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신중한 사람하고 미련한 자는 다릅니다. 미련한 사람은 뭐로 합니까? 미련한 자는 자기의 미련한 것을, 언제 이게 12장 23절에서도 쓰였거든요. 케실이라는 단어와 이우엘레트라는 단어인데, 미련한 자라고 하는 이 케실이라는 단어는 인간관계와 사회생활에서 어리석음을 뜻하고, 자기의 미련한 것을 표현하는 이우엘레트라는 말은 하나님께 대한 불경건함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16절에서 얘기한 대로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행하거니와 미련한 자는 자기의 미련한 자는 자기의 미련한 것을 드러낸다. 그래서 여기 행하거니와 나타내느니라 모두 미완료형입니다. 계속해서 그렇게 산다는 겁니다. 습관적인 행동이나 전형적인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악인들은 어떻게 해요? 슬기로운 자, 우리가 말하는 대로 신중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의 지식으로 언제든지 그렇게 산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의 바탕은 말씀이라는 겁니다. 흔들림이 없다는 거예요. 언제든지 변함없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래서 그렇게 행하거니와 미련한 사람은 자기의 미련한 것을 어떻게 해요? 나타나는 겁니다. 어떻게 나타납니까? 자기 스스로도 그렇지만 하나님에 대해서도 사람들에게도 미련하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래서 슬기로운 자는 입증된 지식에 의해서 행동하면서 남에게 유익을 주지만, 미련한 자는 매사에 미련하게 행동하면서 일차적으로는 자기 스스로에게도 힘들지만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에게 주는 것 또한 미련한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사람 관계 속에 살아갈 때 참 어떤 사람이 돼야 되느냐, 지혜 있는 사람, 슬기로운 사람이 돼야 됩니다. 슬기로운 사람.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을 이 새벽에 참여하고 영상을 통해 시청하는 여러분들의 가정 속에, 걷는 걸음 속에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기름 부음으로 날마다 그 말씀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버리는 것이 뭡니까? 미련한 거예요. 말씀을 붙들고 사는 게 지혜입니다. 그것이 슬기입니다. 그것이 가장 올바른 삶이에요. 세상 삶을 보면 답답해 보일 수 있어도 어떤 게 가장 행복한 삶입니까? 말씀 안에 있는 거예요. 말씀 안에. 이거 우리가 뭘 놓치지 말아야 되냐면 양들에게 지금 뭐가 발라졌어요? 기름이 부어졌다는 거예요. 성령의 기름이. 헐몬의 이슬 같은 기름이 제사장에게 쭉 흘러내리는 것처럼 우리가 구할 건 뭡니까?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사는 동안 술 취하지 말라 방탕한 것이 이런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랬어요. 우리에게 왜 이것이 필요합니까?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자녀답게 살기 위해서. 그래서 부지런하고 슬기로운 사람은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살아가는 동안 여러분을 만나는 사람마다 여러분들이 의의 길, 거룩한 길로 인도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아름다운 삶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